사흘이 꼭 되겠습니까?
아니면 저는 이렇게 나오시면 되게 씩씩하게 말씀 확 이렇게 하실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너무 여성스러우신데 백열전구도 못 가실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아니, 저는 나올 때 이제 되게 막 키도 크시고 근육도 좀 있고 막 이제 복근도 좀 있고 막 이런
네. 예.
아, 이렇게.
분이 나오실 줄 알았거든요.
어.
저 복근이 어우.
근데 진짜 나보다도 더 야리야리하신 분이 막 이제.
일부러 그런 사람 뽑을 것 같아서 훈련을 시킬 것 같아요.
예, 남파 간첩이고 뭐 여자 간첩을 우왕하고 딱 같은 거 아니야.
아니 사실 저는 저분을 잘 몰라서 어떤 그 걸로 한국에 오시는지.
예. 네. 음.
아, 저는 이천일 년도 시월 달에 에, 남한으로 어, 파견 어, 발령을 받아가지고 어, 조선족 신분증 위조 여권으로 해가지고 대한민국에 시월 이십삼일 날 예, 위장입국을 했습니다. 어, 처음에 받은 임무가 미군기지 어, 그 촬영하는 임무인데요. 예, 한 달 동안 내 돌아다녔습니다.
그럼 이천일 년도에 시월에 오셔서 의정부에 있는 미군 기지 사진 촬영을 한 달 정도 하다가 아, 전국을 다 하셨어요?
그러니까 전국을 다 했어요. 예.
그러니까
친분을 쌓던 어, 국군 기무사 요원도 두 분 있었고 그분들하고 계속 오랫동안 인간관계를 유지하면서 여러 가지를 어, 같이 뭐 거의 일상생활을 거의 그분들하고 거의 같이를 했어요.
아.
군인들하고.
그러면서, 예, 그래서 공유를 하면서 아, 그다음에 뭐 뭐를 이 사람들이 노리는구나 하고 알고 또 상부에 가서 보고를 하고. 예.
다음 그 미션, 뭐 임무는 뭐였습니까?
행보는 어땠는지, 예.
어, 그다음에 뭐 주요 뭐 국가정보 및 군부대 및 뭐 암살, 암살 지령 여러 가지가
암살 지령까지요?
어떤 거였는지 뭐 저희가 알만한 분, 뭐 알만한 시설에 관한 게 있었습니까?
음, 뭐 암살에는 황장엽, 황장엽 돌아가신 황장엽 계시고.
아.
황장엽 전 비서도 암살을 하시려고 하셨다고요?
예.
어.
제가 이천오 년에 음, 그 한, 그 황장엽 씨 암살 지령을 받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거처지를 찾는 데만 거의 삼 년이 걸렸어요. 황장엽 씨 같은 경우에는 국정원에서 이렇게 철두철미한 경호를 받기 있기 때, 받고 있기 때문에 참으로 이게 어려운, 어, 거처지를 알기는 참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그랬는데 어디서 정보를 듣기에 탈북자 동지에 황장엽 씨가 강의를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탈북자 동지의 어떤 그 좀 간부분을 만났던 것 같아요. 그분이 그러면 황장엽 선생님하고 이야기해서 만나게 할지 안 할지는 예, 생각해 보자 하고 헤어지고, 예, 그리고 잡혀갔습니다.
아,
아, 시도도 못하고.
예.
만약에 일단 체포되기 전에 황장엽 전 비서를 만나서 어떻게 암살하려고 그러셨어요?
네. 독약하고 네, 독침을 가져왔죠. 독침을 가져왔죠.
이제 거처지를 알고 상부에다 보고하면 그 다음에 절차는 이제 또
아,
그쪽에서 알려주는
알려주겠죠. 예,
서로 또,
거고. 아니 그 독극물 독침은 어떤 경로로 어떻게 가져오시게 됐어요?
알려주겠죠. 아, 독극물이라는 게 그렇게 요란하지가 않습니다.
음.
독, 독침이라는 게 거의 아니에요.
그래도 들고 올 수 있었던.
그냥 우리 화장품 그 백에 넣어서
아,
바늘같이 생겼나요?
넣을 수 있는, 예, 파우치 안에 넣어서 들고 올 수 있는 거라서, 예.
아.
아니 이게 들으면 들을수록 되게 이 궁금하고 신기하긴 한데 그러게요.
네네.
이게 어떤 계기로 공작원이 되신 건지.
저는 지금도 몰라요. 그렇지만은 학교에 열두 살부터 중앙당 간부들이 여성 한 분하고 교장실에 계속 한 일 년에 한 서너 번 그렇게 와가지고 뭐 공부는 잘하냐 뭐 이런 것들 물어보고 그때 당시 저한테 그랬어요. 여기 학교에서 교장 선생님실에 있었던 일은 부모님한테 가서 말하지 말라고.
아,
말하지 말라고 해서 뭐 북한이라는 나라는 원래 뭐 말의 자유가 없으니까 말하면 안 되니까 사실은 겁도 났죠.
말하면 안 되니까.
왜 왔을까? 그리고 이후에 열여섯 살까지 계속 관리를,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니까 관리를 했던 거죠.
음, 나는 모르고 있지만.
그렇죠. 우리 학생인데 무슨 그거를 뭐 중요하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모르, 예.
뭐. 근데 열여섯 살에 학교에 차가 또 교장 선생님실에 온 거예요.
아.
근데 교복 차림이었는데 차에 그, 그분들이, 그분들이 딱 온 거예요. 그래서 차에 또 타라는 거예요. 그냥 교복 차림에. 그래서 어디로 가는 겁니까? 그러니까 대본에 어, 부모님들한테는 다 이야기했으니까 걱정 말고 입을 거 먹을 거 다 있으니까 걱정 말고 평양으로 가면 됩니다. 이러더라고요.
어,
도착한 데가 사로청 중앙위원회, 그 평양에 있는 사로청 중앙위원회 그, 그 청사였어요.
음.
그 평양시 중구역 동성동에 있는데요. 그때 최룡해 위원장이라는 사람을 처음 봤어요.
음.
와,
아, 거기서 바로
예.
최룡해.
최룡해를 만났어요.
예. 이제부터 원정화 동무를 관리할, 예. 이렇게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야말로 그때는 얼음이 됐죠. 근데 그때 당시 제가 혹시 엄마한테 편지를 써도 되나요? 서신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절대.
아.
음.
그게 부대라는 걸 생각도 못했죠. 며칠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죽어서도 여기는 못 나온다고 있잖아요.
어.
아,
충성맹세를 쓴 거죠. 그래서 거기 대대장한테 인사시키고
아니,
와.
그럼 거기서 훈련은 어떤 식으로 받으셨어요? 진짜 무시무시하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는데.
음. 그렇지.
뭐 태권도는 기본이고 사격, 뭐 산악훈련, 국기훈련, 뭐, 뭐 그야말로 뭐 상상도 못하는 정말 혹독했던 훈련이 그 산, 산하고 산하고 도르래가 그야말로 막 연결이 돼 있어요.
저 여리여리한 몸으로? 아.
그러면 처음에 그 도르래 탈 때 산하고 산하고 간다는 게 이게 다리가 정말 펴지지가 않았어요.
그죠, 그죠. 말이 쉽지. 음.
정말 진짜. 그래서 그 도르래 훈련하고 그 바다에서 그 숨참기 훈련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
어, 당연히 뭐 아무리 여성이 또 훈련을 많이 한다 해도 남자보다 이제 힘이 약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남성에 대한 흔히 뭐 급소, 급소를 가격해라.
이기는 훈련 뭐.
뭐 미모를 꼬셔가지고 뭐 어떻게 해라.
힘으로 안 되니까 다른 뭐 어, 기술들.
여성만의 훈련법이 따로 있을 것 같아요.
뭐 독침 같은 거는 우리 여자들을 위해서 나온 무기니까 예, 독침은 기본이고 그 독침의 성분에 대해서는 생체 실험한 적은 있어요.
네.
아, 거기서요?
네, 왜냐면 그 독침은 우리가 맞아야지만 상대가 몇 초 만에 죽는지를 아니까. 그리고 해독약이 다 있어요.
아, 그럼 나한테 시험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직접 맞아.
예, 교관이.
그리고 해독약으로 풀고.
네, 그리고 일주일 동안 영양주사 맞고.
허. 그러면 또 다른 훈련은 또 뭐가 있었나요, 또?
또 중간에 월북한 남한 군인이 또 왔어요. 한 달 동안 이 월북 군인한테서 집중적으로 북, 남한에 대한 지리를 다 배워, 예, 배우라는 거예요. 그 특수 우리 부대에 오는 거는 그렇게 마음대로 장기적으로 못 있으니까 한 달만 딱 있고 갔어요.
아.
그다음부터는 계속적인 훈련이 된 거죠. 그리고 만약에 그 비, 뭐 어디 공작, 해외 공작을 나갔을 때 비밀을 고문해서 비밀을 발설 시에는 예, 그래서 저는 진짜 그 어린아이의 그 양주를 술로 사실은 고문을 당했어요.
그죠?
예?
아, 술로?
술로?
술로요?
예, 그렇죠. 남한의 국가안전부 잡히면 어쨌든 이렇게 실토하지 않는 그런 고문을 때리지를 못하니까 양주를 했어요.
그렇겠죠. 응?
어. 그래서 양주를 마시고 처음에는 막, 막 진짜 그야말로 막 정신이 막 혼돈해, 막 혼미해가지고 막 쓰러지고 그러면 다시 또 일으켜 세우고 다시 일으켜 세우고 해가지고 제가 아마 양주가 몇 병이 늘어났던 것 같아요.
예. 음.
하긴 우리가 술 먹으면은 약간 뭐, 뭐 헛소리도 하고 막 뭐 다 얘기하니까.
다 얘기해요. 저는. 전 다 얘기해요. 저 있는 거 <laughs> 맞아, 앉았어요.
아니 진짜
몸에 배어 그러면 혹시
그럼 지금도 이렇게 막 다니다 남자들이나 으슥한 데서 남자들이랑 맞닥뜨려도 무섭거나 그러진 않으시겠어요?
누가 봐도 천상 여성인데.
아직까지는 그런 건 없어요.
그다음에
아니 내가 볼 때 되게 귀엽고 그냥 무서워 보이는데.
그러니까 그 강력해 보이시는데.
잘못 걸리면 콩
인물 좋고 괜찮은 거 선정하니까 매혹적인 여자들 선정하는 거야.
그치요. 일단 남자들은 잘 넘어가잖아요.